어르신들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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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오늘은 우리 어르신들 날씨가 좀 어떤 것 같아요?
더워요. 따뜻해.
그래서 오늘 이 봄을 우리 어르신들 마음에 가득히 한번 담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. 우리 어르신들, 어르신들 앞에 이렇게 생각하시다 준비해 동그라미가 가운데 있어요. 이 동그라미가 우리 어르신들 마음이라고 생각하시고, 예, 이 마음 속에다가 봄꽃을 가득가득 이 작품으로 이렇게, 예, 이렇게 먼저 가득가득 붙여서 봄꽃을 가득 피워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.
응. 응. 응.
이 봄꽃 잘 보시게 한번 보세요. 이거는 마음이 필요하게 안 보이는데?
다 썼습니다.
우와!
보여요? 자, 빨리.
우와! 어르신! 어르신! 역, 자, 우리 정자 어르신도 드디어 완성했습니다. 한번 봐주세요. 어르신들 한번 봐주세요.
이거 봐요.
어, 우리 숙자 어르신도 지금 방금 완성했습니다. 봐주세요.
내 것이 더 예뻐요. <laughs>
자, 윤정희 어르신 작품도 봐주세요. 오늘 다 완성하셔서 이제 우리 어르신들은 작품을 한 분씩 시간이 조금 남았으니까 작품 한 분씩 보시면서 느낌이 어땠는지 간단히 소감 한 번씩 얘기하고 마, 마무리할게요. 어르신들, 네네.
손이 떨리고 그래서 잘 못 만들었어요.
손이 좀 떨리고 잘 못 만드신 게 그 정도예요? 마음은 어떠셨어요?
마음이 좋았어요.
네네, 우리 어르신.
저는 이기래입니다. 꽃을 만드는 동안에 도심으로 들어간 것 같고요.
아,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았어요.
이겁니다.
네, 네.
너무 좋았어요. 이상입니다. 너무 재밌고요.
네.
너무 재밌어서 다음 주에 뭐가 또 저기 <laughs> 만들어지는지 궁금해요.
네네.
다음 주에. <laughs> 네.
아, 정자 어르신 먼저 해볼까요?
아직 안 끝났어.
아니, 한다고 해야겠다 그러고 생각하고 왔는데 아유 너무 좋네.
아, 어, 네네. 아이고, 너무 좋네.
너무 좋아.
너무 좋아.
치매도 안 걸릴 것 같고.
어, 치매도 안 걸릴 것 같고.
너무 좋.
양반 지금
좋았어요.
열 살로 돌아가셨어요. <laughs> 어, 우리 숙자 어르신은 지금 동심으로 돌아간 정도가 열 살로, 나이 열 살로 돌아가셨어요. 오늘 면
좋겠어요.
너무 좋아요.
아름답게 예쁘고, 어, 또 내 마음.
아름답고 예쁘고. 우리 어르신들 너무 멋진 작품 잘 봤는데, 우리 어르신들 앞으로 우리 어르신들 마음에 혹시 추운 겨울이 찾아와도 이 꽃 생각하시고 오늘 작품 생각하시고 항상 내 마음에 봄이다, 내 마음에 봄꽃이 피어있다라는 잊지 않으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자, 아, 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어르신들, 그럼 우리 사랑합니다 하고 마무리 인사하고 끝내겠습니다.
네.
자, 우리 어르신들 수고하시고 사랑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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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
맨날 사랑하세요.